밥 먹는 게 어려운 누군가를 위해 우리는 오늘도 고민합니다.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손안의 작은 스마트폰이 건강한 식생활의 시작이 됩니다. 앱을 켜고 내 정보만 입력하면 우리 아이에게 맞는 건강한 식단이 함께합니다. 먹는 음식이 궁금할 땐 간편하게 사진 한 장으로 기록 끝! 기록된 식사는 한눈에 확인하고 필요할 땐 직접 수정까지 아이와 함께 만들어가는 식단이에요. 섭취한 영양소는 자동 분석되어 어떤 영양소가 부족한지도 한눈에 보여줍니다. 기록된 식사를 바탕으로 마스코트가 말해주는 오늘의 식사 피드백.
오늘은 단백질이 조금 부족했어요. 내일은 생선 요리를 추가해보는 건 어때요?
아침에 눈을 뜬 아이가 오늘의 컨디션을 또 간편하게 체크하면 하루를 더 건강하게 시작할 수 있어요. 입력된 정보는 자동으로 정리되어 내 아이의 건강 데이터를 한눈에 분석해줍니다. 보호자를 위한 요약 리포트도 제공되어 아이의 식사와 건강 상태를 쉽게 파악할 수 있어요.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양돌이가 실시간으로 대답하며 아이의 건강한 하루를 도와줍니다. 웨어러블 기기와 연동해 활동량을 실시간으로 체크하고 활동 정보는 에이아이 시스템을 통해 처리됩니다. 수집된 활동량 데이터를 바탕으로 아이에게 맞는 식단이 구성됩니다.
오늘의 영양 미션은 뭘까?
화면을 내리면 재미있는 영양 미션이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의 미션을 완료하면 귀여운 양돌이가 칭찬과 함께 얌튼을 선물해요. 얌튼은 어디서 쓸 수 있을까요? 우리 동네 가까운 마트와 복지기관 위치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요. 클릭 한 번으로 두 곳 이상의 식재료 가격을 비교해 볼 수 있어 더 똑똑한 소비가 가능해요. 모은 얌튼은 지역 마트나 복지기관에서 실제 식재료 구매에 사용할 수 있어요. 직접 보여주며 결제하면 끝. 또한 온라인 몰에서도 포인트로 식재료를 구매할 수 있어요. 필요한 만큼 클릭해서 간편하게 주문하세요. 아이의 취향까지 반영한 건강한 음식이 눈앞에 한가득. 한 끼가 바뀌면 아이의 내일도 바뀝니다. 성장을 예측하고 건강을 설계하는 기술. 키튼.